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칼라미티 진행해봅시다. 자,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누구였지? 질병전이체 골리앗 잡으러 한번 가볼 거거든요. 일단 Abomination 요거는 저희가 만들어 놨었나요? 바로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정글에서 싸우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피시론 잡았잖아요. 듀크 피시론. 그러고 나서 아이템이 또 안 나온 게 좀 있어가지고 제가 파밍을 좀 해놨습니다. 여기 로그 무기 이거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인벤토리 보면은 제가 약간 파밍을 좀 더 진행해놨거든요. 이거 참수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무기인지. 핫! 이렇게 빠르게 진동하면서 회전하는 도끼 같은 걸 날려요. 이게 땅은 뚫을 수가 없지만 관통하면서 데미지를 꽤 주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 어류 탐지기를 만들기 위해서 <laughs> 수많은 바다의 무법자가 죽었습니다. 아, 여기 나와있네. 지금 18번 잡았어요. 18번 잡아가지고 겨우 다 모았습니다. 정말 안 주더라고. 어류 탐지기 일단 챙겼고, 그 다음에 나침반을 또 제가 얻어놨기 때문에 요거를 뭘로 합치죠? GPS 지금 만들 수 있나? GPS. 오, GPS도 되죠. 이러면 이제 REK 3000 고블린의 기술, 어류 탐지기, GPS 합치면 PDA 만들 수 있거든요. 아, PDA가 바로 거울이랑 합쳐가지고 휴대전화로 만들 수 있구나. 아, <laughs> 그래서 아무도 안 쓴다고요? 아, 그러네. 쓸 새가 없네. 휴대전화에 마법의 소라고동, 악마의 소라고동 합쳐가지고, 야, 대박이다. <laughs> 이거 클릭하면, 아, 바다로 갈지 지하세계로 갈지 스폰으로 갈지. 오, 테라리아 시즌2 전문가 난이도 하실 때 낚시를 많이 시도하셨지만 낚시꾼 NPC가 어류 탐지기 재료를 안 줘서 끝까지 못 만드셨던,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또 아스트럼 아우레우스 무기 테스트 할 겸 8번이나 잡았던 이 친구의 가방을 까보도록 하죠. 가방 깡! 야, 인벤토리가 가득 차버렸는데? 야, 마스크 나왔다. 이 마스크 멋있어 보여가지고 왠지 얻고 싶었는데 하나 나왔네요. 확실히 뭔가 그 기사 같은 느낌 든다. 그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마스크인데? 그 약간 한때 좀 이슈됐던 고블린 뭐 나오는 만화 있잖아요. 그거 거기 나오는 투구 닮지 않았어요? 약간? 감로 요런 액세서리도 있네. 저런 또 회복용으로 좋은 액세서리가 있었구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로를 가지고 살아있는 이슬, 이것도 제작이 되려나? 살아있네. 오, 된다. 이게 지금 프리셋이 3개가 있잖아요. 제가 3번에다가 그냥 젤라틴을 넣어놓고 회복용으로 쓰고 있긴 한데, 이거 사실 그 심해 탐사할 때 액세서리를 넣어놓은 거라서 2번에다가 프리셋을 한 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년생 갑옷도 파밍용으로 세팅해서 돌아다녀도 좋아요. 그래요? 피해 경감 15%. 공격력이 낮아지긴 한데 회복용으로 쓸 거거든요. 저는 헬름을 만들겠습니다. 짠. 아이템 브라우저 크기를 키울 수 있어요? 요거 이렇게. 안돼. 원래 가운데 돼 있었을 텐데 이러면 더 이상 대칭이 아니게 되어버려. 가운데 어떻게 맞춰요 이거? 안돼, 난 가운데가 좋은데. 잠깐만. 여기 맞추면 되겠는데? 이 집. 됐다. <laughs> 이거 좀 편안한데? 벽에 맞추니까 대충 가운데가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가자. 자, 이때 이제 2번 프리셋을 입고, 와! <laughs> 야! 대박이긴 하다. 엄청나네. 야, 뚫어버렸어. 다 버렸다. 빠르구만. 자, 이제 여기 있는 이 플랜테라 아레나를 저희가 좀 수리를 해서 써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 탐험 안 해봤네 그때, 그죠? 여기 되게 이쁜 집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보기로 했었는데. 정글 포자 이런 거 있네. 돈이랑 상자는 뭐 더 안 봐도 될 듯요? 네, 중요한 거 없죠? 이 정도면 되려나? 신고기 스프님 감사합니다. 그것도 큰 금액을 오늘 고맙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신고기 스프님. 아이디가 처음 뵙는 아이디네요. 미안하다 나무야. 예쁜 나무지만 너도 이제 없어질 때가 됐구나. 아, 최영애님 감사합니다. 플랜테라 소환돼 있으면 국은 덕해도 추가 소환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laughs> 두 개 연달아 캘 걸 그랬네. 아, 따로 잡을 필요가 없었구나. 그죠? 아, 근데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약간 인테리어용으로 괜찮아가지고 저 밑에 건 놔두겠습니다. 어차피 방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참고로 봄의 흙을 설치해두면 그 위에선 플랜테라 꽃이 계속 리젠된다고요? 아, 봄의 흙. 어쩐지 처음 보는 흙이더라. 아까 봄의 흙이라고 있었거든요. 악의 들어가 있고, 하트랜턴 들어가 있고, 석상. 석상이 또 어디 갔을까나? <laughs> 여기 있네, 석상. 아이, 또 석상을 빼먹었어. 그죠? 네. 아, 그리고 저 길 가다가 이거 어디서 얻었는지 모르겠는데 버섯 세트 얻었거든요? 이거 슈퍼마리오의 그거 아니야? 나오는 버섯 친구. 얘 좀 귀여워 보이던데? <laughs> 괜찮은데? <laughs> 우선은 단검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환템이 아까 여기 있네. 어보미네이션. 혹시나 또 집에 잘못 클릭해서 갈 수 있으니까 이걸로 바꿔주고. 대충 준비가 된 것 같죠? 포션 먹고 나와라! 오! 요, 뭐야?
오, 진짜 멋있다. 아니, 아니, 뭐야? <laughs> 야, 나 뭘 죽은 거야? 아니, 그냥 감탄하다 죽었네? 저 왜 죽은 거죠? <laughs> 아, 멋있다 하다 죽었는데. 아, 저 광견병이 걸려 있었어요? 아니, 이게 제가 워낙 던지는 게 많다 보니까 어떤 게 적의 공격이고 내 건지 구분이 안 되네? 이러면은 이 딸깍으로 싸울 수 있나? 피해야 되는 게 많으면. 몰라, 일단 한번 더 가보자. 야, 이거 포션 괜히 먹었다. <laughs> 먹자마자 바로 그냥 입국컷 당했는데? 아니 되게 황당하네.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한 번 더 볼게요. 자, 풀었습니다. 일단 뭘 피해, 아, 벌들 소환하네. 그죠? 오, 돌진한다. 포션 하나 먹고 패턴을 좀 더 봐야 되니까. 오케이. 투사체가 잘 안 보이네? 오케이. 와, 음악! 아까 이 부분 못 들었잖아. 그죠? 삐립삐립 소리가 나는데? 오. 쫄들 많이 소환하네. 이거 정밀로 맞추기 어렵긴 하겠다. 분노 한번 써보고. 아파, 아파. 아, 죽었네. 뭐가 날 따라다니긴 하네? 야, 이거 보통이 아니긴 한데? 유도 미사일들 있어요? 아, 저 배경 벽지를 다 뜯어야 되나? <laughs> 뭐가 너무 안 보여. 약간 의도한 건가? 아, 나 적록색 해야겠단 말이야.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 사냥꾼 포션? 사냥꾼 포션 먹는 거는 괜찮아 보이긴 한데, 근데 사냥꾼도 빨간색 아닌가? 녹색이랑 빨간색 같이 있으면 제가 구분을 못하는 거라. 이번에는 스텔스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자! 일단 쫄들이 나오고. 그쵸. 돌면서 이렇게. 저 mimic 있는데요? <laughs> 돌면서 저 삐삐 소리가 뭔가 했더니 뭘 미사일을 생성하나봐. 그쵸. 아드가 왔네? 분노도 왔고. 오케이. 아유. 야, 왜 이렇게 근접하냐 얘. 무서워. 아, 막 좋고. 좋아요. 살짝 보인다. 좀 더 크게 돌아야 될 것 같긴 하다. 그죠? 쫄 때문에. 피 어느 정도 깎았어 그래도. 일로 돌아야 되나? 유도. 야, 저거구나. 한번 잘못 반대로 돌면, 어우, 유도가 다 따라오네.
오, 잠깐만. 오! 방향 유지해야 돼. 오, 오케이. 아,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야, 엄청나게 세다. 하! 아야! 아, 저 보고 피하는 게 가능한가, 저거? 와, 포션 미리 먹어야겠다. 아, 좋아요. 아, 근데 음악이 너무 좋아서, 신나긴 하네. 살짝 살짝 보인다. 저 투사체를 맞추긴 해야겠어. 따라다니죠, 아직. 피하고. 받아왔나? 이 phase, 이 phase, 이 phase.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뭔지 모르겠지만. 제발 별거 아닌 패턴이어라. 아이고야, 아파. 아이고. 아, 돌진 맞아버렸네. 아, 이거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 phase. 아, 맞아버렸네. 음악 진짜 너무 좋다. 와, 뭐야. 오, 뭐야. 무슨 일이야? 오! 이게 이 phase인가? <laughs> 아, 눈뽕 장난 아니죠? 아, 근데 확실히 딸깍하니까 쫄들을 잘 잡긴 하네. 근데 딜은 스텔스가 더 좋고. 아, 텔레포트 전선. 맞아, 우리 예전부터 이용하던 텔레포트가 있긴 하지. 가운데를, 아, 요거요? 아, 요거 이뻐서 좀 놔두고 싶은데 아까운데. <laughs> 이것도 문제긴 해, 그죠? 아니면 아예 위에를 벽으로 막아버릴까? 가다가 그냥 머리에 부딪히게 여기를 이렇게 막아버릴까? 갑자기 또 쫄? 가자. 이제 이 phase 가나? 이때 쫄이 없으면 피하기가 쉽긴 하거든요? 쫄이 남아있으면 안 되긴 해. 아이고, 이런. 돌진 아직 남았었니? 쫄 나온다.
아, 야, 쫄 속도가 너무 빨라. 야, 쫄 속도가 내가 대시를 계속하고 있는데도 쫄 속도가 진짜 빨라. <laughs> 와, 쫄은 확실히 창이 제일 잘 죽이는 것 같긴 하네. 그러면 1, 3번만 써야겠다. 쫄 나왔어. 쫄 있을 때 최대한 무기 써가지고 잡아야 돼. 피했어. 나이스. 돌진. 아이고, 돌진에 맞았다. 아, 대시 아끼려다가. 심연의 거울이요? 심연의 거울은 뭐지? 아, 이런 게 있었어? 아니, 지금 제가 애매하게 지금 이 두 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잖아요. 저거 끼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다. 이런 게 있었나? 아니, 좋아 보이는데? 아니, 저런 좋은 악세가 대체제가 있었단 말이야? 여기 빨리 가봐. 이러면 전부 다 지금 스텔스 생성으로 바꿨거든요. 이거 12% 공격력 빠지더라도 스텔스 공격을 최대한 많이 쓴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해봐야 뭐 감이 오니깐요. 네. 느낌이 오겠지, 해보면. 옆빙 잘 피하고 돌진. 아, 나쁘지 않아요. 일자 돌진 good. 나쁘지 않은데 지금? 그리고 피하고 미사일 없고 피하고 포션 먹었고 돌진 피했고. 아예 또 맞으면 안돼. 더 맞으면 안돼. 피하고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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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아! 아, 잡았는데 거의 다. 이것만 피했으면 되는데. 와. 야, 이번에 패턴 좋게 나와가지고 이것만 씹었으면 되는데. 거의 다 잡은 건데, 그죠? 이번에 포션을 먹었더라면 <laughs> 잡았을지도. 아, 근데 패턴이 초반에 좀 좋게 나오긴 했어. 그리고 확실히 스텔스가 잘 차는 느낌은 나요. 그죠? 소환수도 한번 소환하고 다시 해보자. 쫄 처리만 좀 잘하면 돼. 쫄이 계속 아프죠? 쫄. 그렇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요. 쫄 남아있나? 아, 하나 남아있네. 아도 왔고. 이 phase. 돌진하나요? 오케이.
그쵸. 쫄 피해, 쫄 피해. 오케이, 역병 피하고 침착하게. 아, 나쁘지 않아요. 아, 오, 돌진으로 피했어. 오케이. 쫄 남았죠 아직? 침착하게. 침착해. 역병 뿌린다. 오케이, 내려가서 피하자. 아, 맞아버렸네. 쫄 잡아야 돼. 오케이. 어짜. 피하고. 나쁘지 않아요. 포션 하나 먹어야겠는데? 역병! 피해야 돼 이거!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어짜. 어짜. Good! 야, 볼 좋네. 아니, 액세서리가 이렇게 중요했다니. 어쩐지 뭐가 2% 부족한 느낌이 있었어. 아이씨 보셨죠? 지금 구경하셨죠 지금? 근데 이 아이씨 눈이 no eye던데? 못 보셨나? <laughs> 어쨌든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야, 뭘 많이 줬다. 폴리 블랭크 라는 뭐 의상도 준 것 같고요. 뭐지 이게? 폴리 블랭크도 이거 제작자분인가? 아, 후원해주신 분인가 보구나. 팬데믹. 팬데믹이요? 역병, <laughs> 코로나, 이런 건가? 그 다음에 말레볼런스라는 활, 신의 군락, 원거리 공격력, 유독성 심장. 아, 로그 무기는 없나요? 질병 호출기 이건 뭐죠? 아, 야, 펫으로 골리앗이 왔어. 아, 얘도 상자만 되면은 데리고 다닐 텐데 상자 안 되잖아. 자, 질병 전이체 골리앗. 아, 이렇게 생겼었어? 야, 생각보다 멋있네? 아니, 얘가 계속 막 돌아다니니까 나 이렇게 <laughs> 디테일하게 못 봤거든. 아, 여러분 근데 무기를 <laughs> 못 먹은 게 꽤 많은데요? 로그 무기가 뭐가 있죠? 두 개나 있네? 역병 주사기랑 공작석. 아니, 로그 무기를 하나도 안 줬어? 아, 그리고 방금 맞아, 다음 보스 확인했는데? 빛의 여제인가? 아, 빛의 여제다. 아, 그래도 도금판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다고요? 질병 전이체 세트를 만들 수 있군요. 아, 룩이 왜 이래? 야, 오랜만에 드레이돈? 그 무기 나왔네요. 걔들 무기인 것 같은데 이거? 터렛 조종기 이런 거는? 여기서 뭐 만들어야 됩니까? 자, 시스템 베인. 오, 된다. 근데 164 로그 공격력? 어떤 건지 써봐야 할 것 같긴 하네요. 일단 수치상으로는 끔찍한 게 나왔어. 수치상으로는 딱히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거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스템 베인. 오? 뭐죠 이게? 어? 뭐야 이건? 다이어그램이야?
집합 공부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여러분 일단 새로운 무기 좀 테스트 해볼 겸 다시 불러볼게요. 근데 아마 못 잡을 가능성이 높겠죠? 네. 아까 그렇게 최선을 다했는데도 힘들었는데. 그쵸? 아우! 계속 뿌리면서 다니면 되나 이렇게? 그쵸? 얘가 좀 잡아주고 있나요? 뭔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딜이 좀 약한 것 같다? 아, 약간 잡몹은 확실히 잘 잡는데 본체 딜이 너무 느려. 아, 빛의 여제 먼저 가자고요? 무기를 파밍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또 빛의 여제 잡다가 아, 무기가 또 파밍이 안 돼가지고 힘드네요 하고 다시 얘를 <laughs> 오는 것보다는 무기를 잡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힘들게 잡았는데, 아니면 뭐 보스 잡는데 의의가 있는 거니까. 아이템은 안 나왔지만. 아, 쫄 너무 많다. 아, 쫄 처리가 안 되고 있어. 포션 왔네 그래도. 분노라도 써야겠다. 왜 일로와? 아, 저 역병이구나. 이런. 아, 큰일났다. 이거 좋지 않네. 너무 또 쫄만 신경 썼나? 쫄 없고 어쨌든 아직. 아이고, 쫄 남아있나? 쫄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쫄 남아있는데 역병이네. 큰일났네 이거. 어이 어이 어이. 그래도 이제 후반에도 잘 버틴다 나름. 그죠? 쫄 남았는데? 오케이, good. 야, 이제 확실히 좀 익혔네. 그죠? <laughs> 초반엔 진짜 약간 요행에 많이 바랐는데, 골리앗 마스크 나왔다. 조종기도 나왔다. 근데 로그 무기는 잠깐만, 이게 공허 가방에 들어갔나? 아!
어떻게 또 기가 막히게 저 두 개는 안 나왔니? 아, 확률이 낮긴 해요. 아니, 트로피를 또 주는데? 트로피가 또 나왔는데 무기가 안 나와? 아이구야. 오늘은 어쩔 수 없다. 로그 무기 줄 때까지 얘를 괴롭히는 수밖에. 아이고. 아이고, 맞아버렸어. 까비. 꼈어. 에헤이. 이거는 또 나중에 혼자 잡아야 되나? 이미 아까 집중력이 가셨는데? 아니야, 다시 집중해보자. 오케이. 아우. 잠깐. 아! <laughs> 야, 이 역병벌! 이 자식! 안 될 놈이구만. 이거 매너가 없네. 어? 아이 친구. 유튜브 분량 욕심이 많아요. 어떻게 저 두 개 중에 하나가 안 나오냐? 너무 심한데 이거? 쫄 다 잡았나? 잡았네. 제발 이제 손 좀 떼게 해줘라. 어! 아, 주사기 나왔네? 야, 하필 나와도 공작석이 안 나오고 주사기가 나왔어. 그래도 안 준 거보단 낫잖아요? 준 게 어디냐? 아, 공작석 나왔으면 딱인데. 날아가면서 공격력이 증가하는 고속의 주사기를 던집니다. 괜찮은 거 맞나요, 이거? 이것도 딸깍도 되고요. 스텔스. 스텔스 효과가 괜찮은 거 맞나요? 벌들이 나오긴 해요. 나와주세요. 자, 딸깍으로 했을 때 쫄 잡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그죠? 아, 유도가 너무 많다. 까비. 자, 일단은 오늘 뭐 한 세네 번 잡았는데 몇 번 잡았지? 한 4번 잡았나? 이거 <laughs> 뒤끝봐. 저희가 원하는 템을 안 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도 많이 지났고, 일단 제가 시간이 되면은 내일 아마 또 생방송 할 텐데, 내일은 이제 빛의 어제 도전해야 되잖아요. 도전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무기가 있어야 좋다고 하시니까 제가 무기를 가기 전에 파밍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밥 먹고 에너지 채워가지고 혼자서 또 집중하면 은근히 보스가 잘 잡히거든요. 또 생방할 때보다는. 그래서 아마 내일 제가 저 무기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겁니다. 지금 공복인지 거의 뭐 20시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가서 밥 좀 먹고 하도록 할게요. 네. <laughs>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 내일 봐요, 여러분들. 오늘 시간 좀 늦어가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또 여러분들 조언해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빠이빠이. 내일 빛의 여제 같이 또 잡아봐요.